자, 녹화 시작했고요. 빨간색 진영 차이나 진영이 저희 KJST 오른쪽이고요. 이제 파란색 진영 러시아 진영이 상대 TIF 소대 왼쪽입니다. <clears throat> 자, 매치 시작했고요. 사운드 버그 때문에 초반 사운드가 이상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어, 에반스님 지금 스텔스기를 버렸어요. 제공권이 저희가 지금 포기를 한 것 같아요. 제공권 안 되니까 상대도 마찬가지로 델타에 지금 제공권, 제공권을 다 버리고 지금 스텔스기 한 대를 버리고 델타를 먹었고 저희는 알파 브라보를 먹고 시작합니다. 제공권 두 대가 서로 버렸어요 지금. 어, 지금 작전이 서로 겹쳤습니다. 어, 이래 되면 저희가 버린 의미가 있거든요. 상대도 버리고 시작했기 때문에 저희가 여기서 얼마나 라인을 잘 잡아주냐에 따라서. 어, 좋아요 지금. 하이든 조커님. 이렇게 되면 저희가 언덕 진영을 다시 위에서 먹기 때문에 상대가 언덕을 이용해야 되는 반면 저희가 언덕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 유리합니다. 서로 제공권을 버리고 시작한 경기. 아우, 잘리고 맙니다. 자, 폭스트로 또 뺏기고 말고요. 아, 정찰 헬기 싸움에서 지고 맙니다. 아, 상대가 밑에 탱크도 있기 때문에 탱크 경기관총으로 잘라준 모습이고요. 상대 헬기도 같이 터졌습니다. 어, 지금 이 대 일로 잘해줬어요 지금. 자, 이거 빠르게 찾아내야죠. 해피보스님. 여기서 상대방이 이제 번식을 해버리면 큰일 나거든요. 아우! <laughs> 문초코 과감히 들어가야 돼요 지금. 한 명 더 있습니다. 어우, 자, 정리를 했고요. 알파 브라보 찰리 윈라인 먹고 들어갑니다. 상대가 지금 씨포로 저희 에이엘 잘랐고요. 지금 엑스트리모 피카님, 펠리카님 정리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부사수가 뒤를 봐줘야 되는데 부사수가 없는 모습이죠 지금. 아, 여기서 터지고 말고요. 자, 이렇게 되면 탱크 라인들이 다 물러나야 돼요 지금. 탱크를 엄호해주는 편이 없어요 저희 쪽에서. 아, 정리당하고 맙니다. 이건 마부인 것 같고요. 찰리가 예, TIF 소대 쪽으로 넘어갔고요. 아마 여기다 jammer를 뿌려놔서 저한테 감지가 안 되는 것 같아요. 케이에스 리틀버드. 좋습니다. 상대의 정찰핵을 쫓아냄으로써 저희가 다시 우위를 가져올 수 있어요. 아, 지금 보병이 버텨줘야 돼요. 보병이 이제 보병 싸움에 이김으로써 상대 이거 라브를 같이 갇혔거든요, 마브가 지금.
저희는 지금 에이비를 먹고 에이비에서부터 밑으로 내려간다는 작전인 것 같은데 작전대로 안 되고 있는 뭐 상황이죠. 많이 밀리고 있습니다. 이제 거점은 이 대 사. 많이 밀렸어요. 자, 에이비를 먹고 이제 다시 내려가는 모습. 하지만 지금 상대 장비가 너무 많아요. 어, 좋습니다. 저희 탱크가 상대 정찰기 잘라준 모습이고요. 상대 수헬의 위치를 확인을 했고요. backdoor를 못 오게 막고 있는 모습이고. 아, 잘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골프까지 뺏겨버리면 자, 꿈도 희망도 없어지기 때문에. 아, 여기는 상향 일단은 이글라. 아, 스팅어네요. 스팅어. 좋아요. 야, 좋습니다. 상대 수헬 정리하는 성공을 했고요. 하지만 상대 수헬 내려가, 수헬 운전 내려갑니다. 이거를 빠르게 정리를 해줘야 돼요. 잘해주고 있습니다. I, B, 골프. 지금 알파, 브라보, 골프를 먹고 찰리 공략을 지금 해야 되는데 골프마저 흔들리면 안 돼요. 리틀버드님 저거 지금 못 봤나요? 못 본 것 같아요. 아, 지금 빠르게 정리해줘야죠. 지금 리틀버드가 따로 정리해줄 사람이 없습니다. 지금 정찰헬기가 보병에 힘을 실기보다는 이런 거를 지금 정리를 해줘야 돼. 그나마 있는 탱크 라인들이 물러나면 안 되기 때문에 저희 탱크 지금 어, 네코드. 네, 저희 탱크 손실은 없고요. 어? 탱크 터졌나요? 아, 아쉽습니다. 저희가 탱크 라인에 힘을 실지 못하고 있어요. 멀리서 계속해서 탱크 라인들을 지금 쪼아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상대도 에이에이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오랫동안 데미지 넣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아, 상대, 상대 정찰병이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저희 탱크 무사수가 이걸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 정, 정리를 할 수 있을지. 아, 지금 저희 KJST 지금 뒤통수가 지금 오픈이 됐어요. 지금 이거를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 이거. 아, 저희 지금 헬기가 대공 레이더라서 지금 신경을 못 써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killcam이 켜져 있는 매치이기 때문에 한 명이라도 죽으면 여기 있다고 알려줬을 거거든요. 오랫동안 살아나갑니다. 예를 들면 이제 저희 위치가 계속적으로 노출되고 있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상대 중국은 마부 플레이를 하지 않고 그냥 일 인 체제로 계속해서 스팟을 찍어주고 있기 때문에, 아, 지금 탱크 지금 뒤통수가 오픈이 됐어요. 이거는 지금 아, 헬기 지금 뒤늦게 캐치를 했습니다. 정리하는 성공하고요. 아, 나지만 정리가 너무 늦었어요. 골프, 아, 상대 지금 gunship까지 나왔고요. 골프까지 돌아갑니다, 이거. 자, 저희 남은 탱크 세 대, 아, 네 대, 하나, 둘, 셋, 넷. 탱크 수리 중이고요. 저희 탱크가 다 일 인 체제요, 지금. 이렇게 되니까 자꾸 뒤가 노출이 되는 거거든요. 자, 에반스님, 수헬에 씨포를 달아서 좋습니다. 자, 리틀버드님, 지금 상대 정찰 헬기인가요? 네, 정찰 헬기가 지금 대결이 붙은 모습이고요. 지금 신경 써줘야 되는 게 너무 많아요. 에이에이부터 상대 스텔스기, 그리고 상대 리틀버드 다 신경 써줘야 되기 때문에 지금 리틀버드는 지금 너무 괴롭습니다. 상대 지금 리틀버드 수리를 마치고 저희 제트더블유 쫓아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정말 이렇게 살아있는 조차, 아, 저희 탱크 더 마보이님, 저희 공엘이 정말 잘 버텨주고 있어요. 공엘 하나 덕분에 지금 알파 브라보가 버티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물론 공격기도 있지만 지금 공격 헬기가 공격기에 비해서 정말 상대 탱크를 그나마 잘 짜주고 있기 때문에 버티고 있는 모습이고, 이제 탱크 라인이 이제 서서히 찰리 공략이 나섰어요. 이거 한, 어, 티비 미사일? 벽돌, 아, 하지만 상대 탱크 살아남습니다. 상대 탱크 한 대가 지금 뒤로 돌아가고 있고요. 또 티비 미사일, 아, 빗나갑니다. 자, 드디어 알파 브라보에서 찰리로 이제 이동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 여기 있는 탱크가 뒤를 봐줄 게 아니라 옆을 봐줘야 돼요, 지금. 아, 지금 라인을 빼고 있는 모습이에요. 상, 저희 지금 gunship도 나왔고요. 폭스트롯을 먹자말자 바로 뽑아낸 것 같습니다. gunship이 지금 이제 여기서 얼마나 탱크 라인들을 잘 쪼아주냐에 따라서 이제 저희 탱크 라인이 힘을 쓸 수 있거든요. 폭스트롯에 힘을 싣고 있는 모습이고요.
설마, 설마! 와! 네, 이미 에이에이 잘렸다고 합니다. 자, 상대 다른 장포. 자, 티비 미사일이 맞았어요. 자, 와, 공엘이 지금 상대 다른 장포도 정리를 했습니다. 잘해주고 있어요. 지금 탱크가, 네, 투 아이즈, 네, <laughs> 못 읽겠네요. 아, 티비 미사일 정말 잘 맞추고 있습니다. 저희 제공권은 지금 많이 밀려있기 때문에 지금 오히려 제공권을, 제공권을 좀 버리다시피 하고 좀 다른 곳에 힘을 싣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아, 설마 티비 미사일이 이것도 맞출 수 있나요? 아, 아쉽습니다. 부사수가 지금 공중에서 할 게 없기 때문에 내려와서 상대 스텔스를 쫙은 모습이고요. 이제 에반스님 스폰 됐습니다. 에반스님 이제 제공권에서 얼마나 잘, 잘 봐주냐에 따라서 또 저희 공격기가 힘을 실 수 있기 때문에 라인을 도와줄 수가 있거든요. 자, 저희는 지금 마브가, 라브가 이제 찌포카를 계속해서 정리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렇게라도 해야 돼요. 지금 저희 KJST는 계속해서 옆구리에서 치고 들어오는 저런 자폭병들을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아, 저희도 당하고만 있을 수 없다. 똑같은 방법으로. 자, 한 대만. 좋아요. 아, 좋습니다. 탱크 파괴했고요. 자, 라피. 아, 육갑에 잘리고 맙니다. 저희는 이 찰리를 먹느냐 마느냐에 따라서 이제 이 경기가 이길 수 있느냐 없느냐가 되기 때문에 지더라도 백 티켓까지만 깎아내리면 돼요. 저 KJST. 자, 지금 저희 제공권 이긴 모양이에요. 에반스님. 상대 제공권의 모습 보이지 않고요. 좋아요. 제공권 싸움에서 이긴 것 같습니다. 상대 스텔스기는 보이지 않는 모습이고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요 알파에 있는 이 인원 중에 반만, 반만 남고 반은 내려와야 돼요. 좋아요. 내려오고 있어요. 아, 아쉽습니다. 좋아요. 드디어 찰리에 힘을 싣고 있지만, 아, 지금 데, 알파랑 브라보가 좀 위험해요. 상대가 지금 여기다 jammer를 썼기 때문에 티비 미사일, 어, 상대 지금 헬기를 맞췄네. 수리병이 너무 많아요. 아, 근데 티비 미사일 매섭습니다. 진짜 정말 매서워요. 투 아이즈 트라이미님, 와, 정말 멋있어요.
아얀님, 아야네루. 아, 옆에 지금 씨포가 왔는데 지금 아 혼자서 정말 오래 버티긴 했지만 파괴가 됩니다. 찰리만 지금 어떻게든, 야, 지금 골프가 돌아가고 있어. 지금 폭스트롯이랑 골프랑 바꾸면 안 됩니다. 박초롱님 지금 급하게 다시 내려가고 있고요. 여기가 지금 탱크가 올 때가 아니고 막 이런 라브 같은 보병 수송 차량들이 와줘야 되는데 <clears throat> 좋습니다. 지금 찰리 거점에 공략에 성공을 했고요. 박초롱님 과감하게 들어가서 일단 돌아가는 걸 막아야 돼요. 지금 내줄 때가 아닙니다. 이거는. 이거는 박초롱님이 이제 거점 못 들어가게 계속해서 막고 계시다가 한 명이 스폰해서 저걸 정리를 해줘야 되거든요. 비에이피 보스님, 아, 지금 탱크가 지금 뒤집혔어요. 아, 비에이피 보스 정리하는데 실패를 합니다. 지금 라브가 도착을 했고요. 자, 정리하는데 성공을 합니다. 자, 지금 이렇게 지금 알파, 브라보, 골프, 폭스트롯 지금 네 개의 거점을 먹는데 성공을 했고요. 자, 골프만 먹게 되면 이제 거점에 다시 이제 거점을 돌릴 수가 있습니다. 좋아요. 잘해주고 있어요. 여기 이제 탱크 한 대와 보병 네 분에서 지금 싸우고, 아, 시포카 초보님! 초보님! 믿을 거 초보님! 아, 안 터졌어요! 아, 상대가, 아, 아닙니다. 상대가 쫄아서 이제 내리게 하려고 한 것 같았는데 상대가 쫄지 않았어요. 아, 중국적 담력이 대단합니다. 지금 폭스트롯을 포기하고 아예 외곽을 감싸자라는 작전이 나온 것 같고요. 지금 폭스트롯에, 폭스트롯에 지금 힘을 싣고 있죠. 이제 찰리를 버리고. 허공을 쏠 때가 아닙니다. 지금 빼야 돼요. 아이고, 시선만 일단 뜬 것 같고요. 시간만 끌어주면 돼요. 지금 거점이 네 개이기 때문에 어, 알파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일단 알파를 먹어야지 거점이 네 개가 되기 때문에 저희가 티켓을 깎아서 이길 수가 있거든요. 아, 잘리고 맙니다, 여러분님. 메가트론. 아, 중국 소대입니다. 야, 지금 좋아요. 찰리의 드론에 성공을 했고요. Please don't shoot. 야, 저희 탱크, 탱크 드디어 뭉치기 시작했어요.
아, 지금 탱크 라인을 잡기보다는 뭉쳐있는 저 병력 일단 보병 쪽에 힘을 싣고 나중에 탱크를 잡겠다는 것 같아요. 야, 여기 있는 분들 거의 다 개죽음인데요, 지금. 건물이 다 무너져서 다 죽었어요. 야, 저희 탱크 라인 좋습니다. 지금 잘 뭉쳐다니고 있어요. 자, 티비 미사일, 야! 티비 미사일로 마무리, 탱크 마무리. 자, 알파로 라인 올리고 있는 KJST. 야, 상대 제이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골프 싸움이거든요. 리틀버드님 지금, 아, 좋습니다. 골프 정리하는 성공을 했고요. 지금 신호기를, 이 신호기를 지금 못 찾은 것 같아요. 자, 약 올리듯이 상대방이 내려옵니다. 하지만, 야, 좋아요. 지금 상대 신호기도 정리했고요. 완벽합니다. 찰리 라인, 찰리도 지금 먹는데 성공을 했고요. 폭스트롯은 라피, 야, 혼자 남아서 기대 돌아가는 걸 거의 저지하고 있어요. 지금 거점 안에, 거점 안에 지금 라피라는 분 혼자 계시기 때문에 이게 안 돌아가거든요, 기대가. 지금 맵을 보시면, 미니맵을 보시면 빨간 테두리 안에 상대방 한 명과 라피 한 명 일 대일 있기 때문에 거점은 돌아가지 않아요. 거점 방어하고 있는 건데 저기 지금 혼자서 일 인 체제로 잘해주고 있어요. <laughs> 자, 지금 야, 나 나갈게, 나갔다 올게. 잘 지키고 있어, 석세스님. 아, 집 나가면 이불 밖은 위험하다고. 아, 지금 들켰어요. 이불 밖은 위험해요. 숨어야 돼요. 자, 아, 들켰어요. 아, 어, 아. 자, 하지만 저희 윈라인이, <laughs> 야, 이거 애공시대가 알파 브라보를 확보를 했기 때문에 지금 저희 탱크가 뒤늦게나마 정말 지금 잘해주고 있어요. 이제 다른데 힘을 실지 않고 그냥 한 곳만 딱 탱크가 딱 뭉쳐다니는 이 지금, 아, 정말 좋습니다. 지금 잘해주고 있어요. 공해는 내려와서 이제 뒷라인을 도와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씨포카 지금 뒤로 돌아오는 거 발견 못했습니다. 저희 KJST 아무도 발견 못했어요. 자, 아, 박초롱님 지금 탱크 뭐하나요 지금? 아야네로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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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두 대. 저희 지금 뒤가, 뒤보기가 안 돼 있어요. 지금 뒤를 봐줘야 돼요. 아까부터 지금 일, 이 라운드 일 세트부터 지금 뒤치기에 지금 탱크 라인들이 다 무너졌거든요. 지금 아무도 지금 뒤를 안 봐주고 있어요. 지금 큰일 났습니다.
그다음 지금 뒤를 봐줘야 돼요. 지금 앞만 볼 게 아니고. 지금 리틀버드님이 이게 지금 저희 모든 라인이 흥하면 리틀버드 혼자서 봐주면 되지만 리틀버드님도 지금 헬기로서 다른 거점들의 시간을 끌어주고 하기 때문에 뒤를 봐줄 사람 한 명 정도만 있으면 돼요. 지금 마브가 지금 뒤늦게 투입이 됐고요. 자, 좋습니다. 지금 이렇게 지금 마브 돌림이가 있어야 돼요. 좋아요. 지금 뒤늦게나마 지금 뒤를 봐줄 사람을 구했고요. 자, 지금 탱크 라인이 무너지자마자 상대 압박하고 있고요. 네, 블레잭님. 블레잭님 혼자서 막고 있습니다. 야, 지금 이백구십일 티켓 대 백이십사 티켓으로 지금 잘, 이대로 유지만 잘 한다면 저희가 이길 수 있어요. 일 라운드에 티켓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번 라운드만 가진다면 이길 수가 있거든요. 자, 지금 탱크와 보병 전투 차량이 붙었어요. 아, 상대 건십까지 뜬 상황. 윤방님, 아, 저희 제공권 진짜 상대 제공권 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저희 제공권도 못하는 사람들이 아니, 와! 상대 공엘이랑 그냥 들이박았죠, 지금? 아, 우리, 저희 공엘이랑 지금 상대 스텔스기가 정리할 게 없으니까 그냥 저희 공엘이랑 들이박았어요, 지금. 와. 거점형 상대사. 거점 수가 지금 밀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 에반스님 좋아요, 지금. 상대 허를 찌르는 전략. 지금 아무도, 아, 지금 마주쳤어요, 지금. 아, 어떻게 타이밍이 이렇게 되죠? 들키지 않고 잘 가다가 지금, 좋아요, 지금. 폭스트롯. 지금 여기만 먹어내면 돼요, 지금. 알파 브라보님, 저희 쪽에 무조건 알파 브라보에만 힘을 싣기 때문에 지금 골프에 지금 한 대 가줘야 돼요, 지금. 상대 탱크가 여기까지 기어왔기 때문에 한 대가 빨리 더 가줘야 되고요. 보병 수송 차량이 지금 에이엘을 쫓아가는 모습입니다. 어, 무빙이, 야, 좋습니다. 에이 잘라니 성공을 했고요. 하지만 씨포! 야, 피해내는 성공했습니다. 좋아요. 에원 케이님 지금 빠르게 골프, 아, 하지만 실패를 했고요. 리틀버드님 상대가 소프람이기 때문에 저희 사우론의 눈이라고도 불리거든요. 시상 장비가 대공 장비를 무조건 락온해주기 때문에 아, 지금 민방님 이 라운드 이 세트 이백사, 저희 KJST가 영 티켓 대 이백사십이 티켓으로 이제 저희 KJST 이 라운드 이 세트도 패배를 합니다. 녹화 종료하고요.